더블디님, 여기 빵천동인데 우리가 여기에 있고 우리 아내가 이 집을 추천하더라고요.
예. 예.
메트로 아티저.
메트르 아티정.
예, 여기도 괜찮다.
예. 예.
우리가 왜 이렇게 빵에 신경을 쓰냐. <laughs> 또 약간 화제가 돼버렸어요, 우리가.
<laughs> 예. 파리땡땡이랑 뚜레땡땡.
예, 은근히 좀 신경이 쓰입니다.
아.
우리 한집줍쇼 집이 대연 SK뷰 힐스지 않습니까?
예. 예, 예.
남천동이 가까우니까 여기서 빵을 사가자.
예. 아, 오늘은 좀 특별한 빵을 사간다.
예.
그런 의미가 있겠네요.
그렇죠. 예.
예, 알겠습니다.
예. 우리가 왜 이렇게까지 특별한 빵도 사고 하냐? 좀 신청 좀 해주시라고.
<laughs> 예.
<laughs> 우리 이렇게 구글을 합니다. 그리고 더블디님이랑 저랑 백신 다 맞았습니다.
<laughs> 그래서 방문에 큰 부담이 없다.
<laughs> 예. 예. 저도 이제 백신 맞은 지 10일 정도 됐고, 더블디님은 거의 한 2주 정도 됐죠.
예, 예. 이 정도 됐네요.
예. 그래서 이제 더블디님이 자연이 백신 예약했다고 집 근처 어떤 정신병원에 전화하니까 있더라.
예. <laughs>
<laughs> 그래서 저보고 막 자랑을 했는데, 그때 내가 또 제가 더블디님한테 또 구글 안 했습니까?
예. <laughs> 맞아요.
아, 나나 맞자. <laughs> 물 타서 나나 맞자.
<laughs>
막 그래 했는데, 아, 안 된다더라.
예.
그래서 제가 그때 일 받아가지고 저도 전화를 돌리니 다행히 또 있어서 맞죠.
예, 바로 맞았죠.
우리 또 아재지 않습니까? 그게 아재 맞았죠.
예.
<laughs> 예.
<laughs> 아스트라제네카. 예. 아, 이 빵집 저 한번 가본 적 있네요.
예. 아, 그렇죠. 예.
예. 아, 이 집에서 네, 상당히 많이 사갔는데.
예. 아, 이번에 같이 들어가시죠. 아, 네, 너무 <laughs> 졸여서 또 찍을까봐.
예. 아,
우리 같이 들어갑시다. 사실 여기 뭐 사야 될지 모르겠어요.
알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더블디입니다. 자, 오늘 한집줍쇼 3호집입니다. 벌써 3호집이 왔네요. 남천동 빵천동에 와가지고 빵을 하나 사가지고, 예, 방문할 예정입니다. 대연 SK 힐스고요. 집을 방문하러 같이 가시죠. 안녕하세요, 할타님.
할타, 할타, 할타.
<laughs> 이거 되게 좋아하시네요.
예. 이게 중독성이 있습니다. 제가 우리 그 구독자분들도 아마 몇 명은 그 수시로 할타 할타 그릴 거예요.
<laughs>
지금 우리가.
아, 등장하자마자 같이 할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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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는 거예요.
<laughs> 그렇죠. 예.
아.
우리 조금만 우려 먹읍시다. <laughs>
<laughs> 자, 빵을 저 샀죠. 자, 안에 한번 보시죠.
샀죠. 우리가 지금 편집이 왔다 갔다 그릴 건데 <laughs> 일단은 빵 샀습니다.
예. 예. <laughs> 예.
예, 빵 사고 우리 또 오프닝 찍었는데 그냥 예, 보시는 분들은 자연스럽게 보시면 됩니다.
예. 예, 예, 예.
예.
<laughs>
더블디님, 우리 신청하신 분이 역으로 나오라고, 대연역으로.
예. 아, 그래요. 대연역으로 나오시라고.
그렇죠.
예, 연락이 왔어요.
예.
예, 예. 아, 이 뭔가, 대연힐스는 우리 저번 영상에서, 예, 가깝다는 거 이미 한번 영상으로 올려놨잖아요.
예. 예. 저번에 영상에 우리가 대연힐스를 한번 찍었는데, 그때 영상에서 대연역하고는 워낙 가까우니까 찍을 필요 없고 경성대 부경대역에서도 가깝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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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래서 경성대 부경대역에서 한번 찍었거든요.
예, 예. 그렇죠. 한 10분 걸렸죠, 그때.
예. 10분도 안 걸렸습니다. 예.
아, 맞아요.
그래서 아, 의외로 가깝다.
예.
그래서 경성대 상권도 이용할 수 있다.
예, 예.
그렇게 이제, 예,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했는데, 이분이 용현 아이파크 2호집을 보셨는지, 이분도 뭔가 할 말이 있는지, <laughs> 일단은 역으로 오라고 하셔가지고, 예.
그런 얘기를, 예. 예, 예. 아. <laughs> 예. 일단은 그러면 대연역에서 만나는 걸로 했습니다.
예.
대연역에 왔고요. 이번 출구입니다. 우리 구독자님 만나게 됐고요. 저 지금부터 인사를 좀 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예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예.
반갑습니다. 예, 예. 신청 이유가 뭐 있습니까?
예. 아, 사실 제 유튜브 이런 거 자주 보는데 너무 재밌게 봐가지고 한번 실제로 만나 뵙고 어떤 분인지도 궁금하고 <laughs> 이런 게 있어가지고 할타님도 실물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아, 너무 미남이시네요.
예, 예. 예. 아, 그랬어요? <laughs> 아, 요래 생겼습니다. <laughs>
미남이시네요. <laughs>
아, 거짓말은 좀. <laughs> 예.
더블디님, 벌써 처음부터 주옥 같은 멘트. <laughs>
티가 좀 났나 보네요.
<laughs> 자, 그럴까요? 한번 가시죠. 예, 예.
예, 가시죠.
예. 댁에 지금 누가 계십니까, 그러면?
아, 지금 사람은 없는데 제가 고양이를 한 마리 키우거든요.
예.
예, 고양이가
아,
아, 집사님이시네요.
있어가지고. 예, 예, 맞습니다.
예, 아이고야.
그럼 지금 아무도 안 계시네요, 지금.
예, 예, 맞습니다.
아, 오늘, 예,
아,
오늘은 좀 특별한 걸로.
오늘은 남천동, 그 빵천동, 예, 예.
아,
빵천동에, 예.
빵천동에서
예,
제일 유명한.
이 빵집 이름은 뭐 프랑스 뭔데, 아, 우리, 예, 우리 아내가 이
<laughs>
예.
집 가라 해서 추천해서, 예,
좀 좋은 걸로 마련했습니다.
아, 아, 정말
신중하게, 아주 신중하게 골랐습니다. 예.
예, 약간 부담스럽게.
감사합니다. 예. 아니다, 아니다. 원래 제가 알기로는 뚜레쥬르나 파리바게뜨인데 좀
<laughs>
아,
업그레이드 됐나 보네요.
저희가 사실은 좀 고급스러운데. <laughs>
왜 역에서 또 보자고.
아, 예.
예.
사실은 제가 SK뷰 힐즈 소개하시는 영상을 한번 본 적이 있는데, 좀 지름길이 있는데, 지름길을 좀 통해서 가면 더 빨리 갈 수 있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,
예. 아. 아, 그러면 시간 재야 되는데.
아, 시간을 재야 되는 거 아닙니까?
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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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다시 돌아가야겠네요. 아, 진작 이야기 하시지.
예.
자, 할타님, 우리 다시 돌아왔고요.
자, 그럼 시작. 예.
자, 버튼 누르시고, 자, 출발하시죠.
아, 우리 이주님이 지름길 안내해주고 싶다고 해서 다시 또 돌아왔습니다.
예. 아.
<laughs> 다시 돌아와서.
<laughs> 자, 이번 출구에서부터 지름길로, 자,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. 아, 근데 이 SK 힐스는 지하철역 굉장히 가깝거든요.
예. 예, 우리가 전에 영상에서도 가까워서, 예.
예. 예. 가까워서 아예 안 찍었었는데.
예.
<laughs> 아, 굳이 또.
굳이 가까운데 더 가까운 길이 있었네.
신호 이거 애매한데 어떻게 할까요?
아, 저 기다려도 됩니다.
아,
어차피 저 앞에 바로 보이기 때문에.
여유. 아, 저 위에 보이는 거죠,
예, 예.
예, 예, 예.
그죠? 아, 사이길로 보이고 있습니다. 야, 여유. 요즘 구독자분들 다 자신만만하시네요.
보통 대부분 사람들이 그 정문 문주 있는 데보다는 지하 2층 지하 주차장으로 그 왕래를 많이 해가지고 사실 저게 더 입구에 가깝습니다.
아, 이쪽으로. 오.
아, 저도 몰랐는데.
아, 여기로 들어가면 되네. 그때 우리 이렇게 삥 돌아갔네.
예. 아, 제가 입주민님 의도를 대충 알 것 같아요.
예. <laughs>
이 신호가 걸려도, 바뀌었습니다. 예.
예.
신호가 걸려도 아파트까지 1분이다.
예.
뭐 이런 거 보여드리고 싶어서.
<laughs> 초역세권이다.
예.
이걸 보여주고 싶었다.
예. 아, 우리, 예.
아, 이거 바로 있네. 굳이 돌아갔네요. 그럼 그때는. 그때 우리 올라가면서 힐스라고, 고바이 힐스라고 무리를 일으켰는데, 아우, 여기는 바로 앞이네.
이준, 고바이 그러면서. <laughs> 아, 예.
이쪽으로 들어가시면 바로 이제 아파트 입구가 나옵니다. 저희 집 입구 있지 않습니까?
아.
자, 입구는 이쪽으로 바로, 아, 바로 들어갈 수 있네.
자, 이거 입주민님이 이제
예, 아, 이거
신호 걸렸는데 저기서 예, 한참 서 있었는데도 2분.
2분. 야, 2분.
예.
아, 기가 막히네.
예, 그래서 아, 이걸 어필하고 싶어서.
초역세권이네요. 아, 뭐 적중했습니다.
<laughs> 예, 그러신 것 같아요.
예. 예.
야,
아, 들어오자마자 우리 주차장부터 볼 수 있네요.
주차장 우리 그때 한번 봤었죠. 예.
기억이 아리까리하네.
그때 제가 아, 다행히 유도등이 없습니다. <laughs> 막 그랬던 것 같은데. <laughs> 예.
<laughs> 예.
근데 바닥은 너무 깨끗합니다.
예, <laughs> 바닥 깨끗하네요.
예.
청소하시는 분 되게 열심히 <laughs> 해주시나 보네.
<laughs>
또 저희 또 그 주민분들이 이쪽으로 하시면
예.
예.
주민분들이 또 잘 써주셔가지고 더 깨끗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.
예. 몇 타입입니까?
A 타입, 84A 타입으로 판상형입니다.
아,
판상형요.
예, 예.
아, 84A 타입.
84A 타입, 판상형. 예.
예.
자,
자, 우리 집 앞에 왔는데 한번 구호는 외쳐야 되죠.
안에 아무도 없는데, 아, 그 야옹이 있다니까.
<laughs> 야옹이가요.
야옹이가 열어줄 수도 있습니다. 예.
자, 그럼 집주인분하고 같이 한집 줍쇼를, 저희가 한집 하면 줍쇼를 해주세요.
예, 예.
예.
한집,
한집 줍쇼.
야옹.
<laughs>
<laughs>
한집.
줍쇼!
한집.
줍쇼!
아, 청소까지 다 하셨네.
예.
와, 현관 크네요. 어머. 아이고, 아이고, 오셨네요.
정말 야옹이.
아이고, 예, 한집 줍쇼하러 왔네요.
한집 줍쇼 하러 왔습니다. 예.
아, 안녕하세요. 고맙습니다. 예, 들어갈게요.
예, 들어가시면.
예, 지금 현관에 들어갔고요.
예.
<laughs> 집주인인 <laughs> 고양이님께서 같이 함께 해주시고 있습니다.
문 앞에 쳐다보고 있는데 왜 그렇죠? 나가려고 하는.
저도 이유를 잘 모르겠네요.
예.
문 열어놔도 잘 나가고 이러진 않는데 저희가 이렇게 여기 모여 있으니까 신기해서
예.
<laughs> 같이 있는 건가?
유튜브가 처음이다 보니까 동행하려고 하나 봅니다. 예.
<laughs>
우리 입주민 찍으면 안 된다 했는데, 고양이는 어떻게, 뭐, 얼굴 모자이크를 해야 됩니까?
예. 아, 고양이는 괜찮습니다.
아, 저 고양이 얼굴 모자이크 전문인데.
예.
<laughs> 예.
<laughs> 자, 그러면 신발장하고 이렇게 있는 게, 이 신발장 맞나요, 전부 다?
예, 예, 맞습니다.
예, 신발장도 이렇게 옆으로 요 한쪽으로 이렇게 붙어 있네요.
신발장. 예, 예, 맞습니다. 네.
좀 열어봐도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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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어봐도 상관없습니다.
열어봐도 됩니까?
예, 예, 예.
아, 예. 하나만 열어보시죠.
예. 저거.
와, 우산. 아, 우산 꽂이랑 이렇게.
예.
아유, 예.
아, 이 전에도 이거 뭔지 몰라가지고 물어본 거 아닙니까? 이거 전에 누가 부쉈잖아요. <laughs> 예, 누가 부쉈잖아요.
하명 해리센터 거기서.
그쵸?
큰일 났습니다.
<laughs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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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할타님이 부쉈습니다. <laughs>
아닙니다, 아닙니다, 아닙니다.
아직 안 들어가고 있군요. 아, 그리고 여기 거울이 또 있어요.
예, 예.
예, 거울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나가기 전에 한번 단장을 할 수 있다는 거.
예, 예. 예, 예, 맞습니다.
여기도 신발. 예, 아, 잘 봤습니다.
예, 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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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일단 현관이 크고, 예, 중문도 다 하셨기 때문에 거실로 지금 바로 들어갈 건데, 거실, 와, 넓고 좋네요.
예, 예.
야, 가구를 심플하게 잘 배치를 하셨어요.
거실이 굉장히 84 타입 치고는 정말 거짓말 하나도 안 보태고 제가 본 84 타입 중에서 거실이 제일 넓은 것 같습니다.
예. 진짜 넓게 다 빠졌네요.
예, 엄청 넓고 그 다음에 TV.
예. TV, 와, TV 압도적인데, 크기가.
와, 우리 지금까지 본 집 중에 TV 제일 큰 것 같습니다.
그런 것 같네요.
예, 예.
이 85인치라고 하셨죠?
예, 맞습니다.
이야, 85인치 삼성 모델입니다. 이야, 저거는 혹시 뭔가요, 저기?
아, 이거는 고양이 그 밥 나오는 건데 매 시간마다 설정을 해놓으면 한 2시간마다 한 번씩 일정, 예, 예.
예. 오, 밥이 나오는 거예요? 스마트 기기네?
예, 예.
아, 이런 게 있구나.
저희가 좀 와이프랑 이제 같이 일을 하다 보니까 한 번씩 집을 비울 일이 생기면
예. 네. 오! 오!
오,
오! <laughs> 이거 지금 시간 돼서 나온 건가요?
예, 예, 맞습니다.
와, 굉장한 기계네요, 이거. 와, 탐이 나네.
예.
밥맛은 어떻습니까?
우리 오늘 집 그만 찍고 우리 고양이나 찍읍시다.
<laughs> 예. 아, 연두를 찍어야 되겠네요, 지금.
<laughs> 예, 예.
아, 또 한 구석에 멋진 캣타워 하나 또 마련하셨네요. 와, 이런, 야, 진짜 고양이를 위한 그런 집이네. 예. 시스템 에어컨 위에 좀 해가지고 저 공간이 남았다는 거죠.
예, 예.
자, 바깥 풍경 한번 봐도 되겠습니까?
예, 예.
예. 이야, 풍경이 저렇게 멀리 다 보일 수 있도록 되네요.
오른쪽에 약간 자세히 보시면 예, 북항도 살짝 나옵니다.
예. 오른쪽이요. 예. 아, 여기서 저
<laughs> 예.
멀리 있는데, 저 북한이 저 목 돌아가는데.
더블디님.
<laughs> 예.
아, 이건 솔직히 저도 저 멀리 하고 싶네요. <laughs> 예.
<laughs> 야.
더블디님 우리 집에서도 참 멀리 했잖아요.
예, 예.
우리 집에서 바로 앞에 보이거든요.
예, 아, 이게 목을 약간 돌려야 되지만, 어쨌든 북한을 볼 수 있다.
예. 예. 아, 또 이렇게, 아, 또 이래 얘기하면 또 레전드 주민 또 레전드 띄우고 SK 깐다 할 수도 있는데.
아, 예, 오해입니다. 예, 일단은 북한 잘 보이고요.
예.
<laughs> 예. 앞에 산도 이렇게 다 보이고, 아, 굉장히 좋네요.
예.
연두님, 예.
예, 식사 벌써 끝나셨네요.
아, 식사 끝났습니까?
<laughs>
아, 예, 식사 끝나시고 지금 여기 오셨습니다. 예. 자, 주방도 한번 또 볼까요? 예, 주방. 보니까 LG가 되게 많아요. 맞죠? 위에 있는, <laughs> 예, 시스템 에어컨부터 냉장고, 전부 LG네요.
예, 그래도 LG랑 삼성이랑 그나마 적절하게 콜라보 해가지고 테레비는 삼성, 예, 청소기는 삼성.
텔레비전 삼성. 청소기 삼성.
예.
아, 적당한 집을 우리가 왔네요. <laughs> 예, 적당히.
참 희한하네요. <laughs> 예.
<laughs> 자, 주방도 한번 잘 보죠. 주방에 네스프레소.
예, 예.
예, 아, 예.
저희 드론기를 사고 싶었는데 아직까지 저희가 좀 돈이 없어가지고 네스프레소 맞췄습니다.
아, 드론기가 부의 상징은 아닌데.
예.
<laughs> 드론기를 또, 예, 네스프레소 있고요.
더블님, 제가 은근히 드론기 광고도 했는 것 같습니다. 예.
아, 드론기사에서 연락 오겠네요.
2호집도 저 때문에 샀다 그래 했고, 그렇죠.
아, 예, 예.
예.
제 사모집에서는 드론기가 갖고 싶었다.
드론기, 예. 예.
<laughs> 예.
드론기 그 글로벌 본사에서 연락이 아마 와야 되는데, 드론기 본사가 어디죠?
예. 모릅니다. <laughs> 예.
유럽인데, 아, 영어로 오면 좀 곤란할 것 같아요. <laughs> 예.
<laughs> 그리고 식기 건조기.
식기세척기. 예.
아, 식기 세척기.
세척기, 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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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솔직하게 남자들이 다 설거지를 하는 시대가 왔지 않습니까?
예, 예.
하다가 하다가 이제 도저히 힘들어서 안 되겠다.
아.
그냥 용돈 모아서 그냥 식기세척기 하나 사자 해가지고 사게 됐습니다.
아.
그럼 제가 또 제 얘기 또 하자면, 아내가 설거지 해라, 뭐 청소해라, 음식물 쓰레기 비워라, 뭐 이런 요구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?
예. 예. 그렇죠.
전부 다 전산화했습니다. <laughs> 설거지 해라, 기계, 이거 세척기.
<laughs> 아, 아,
음식물 쓰레기 비워라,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. 예.
아.
청소해라. 그래서 그 샤오미, <laughs>
청소기. 샤오미. <laughs> 청소봇. <laughs> 아.
샤오미 청소기 사고, 예, 또 뭐 물걸레 청소기 사고, 전부 다 기계로 다 대체했습니다, 저는.
야.
예, 그래서 근데 이거 굉장히 좋습니다, 이게.
야, 참. 예.
근데 제가 이거 비록 LG인데,
필요해진데.
설거지가 굉장히 깨끗하게 되고, 편리한 걸 넘어서 깨끗하게 되고, 또 열로 또 말려주거든요.
네. 아, 그런가요?
그래서 보면 반짝반짝반짝거립니다. 맞죠?
예, 예, 맞습니다. 그
예.
네.
기름때 같은 걱정은 크게 안 해도 되고 또 요리 같은 거 하면 사실 막 접시 많이 나오면 좀 불편하지 않습니까?
예. 저기 입주민님, 더블유님 눈빛 보니까 이거 다 편집할 거예요.
예, 예. 예. <laughs>
<laughs>
여기는 다목적실인가요?
예, 다 용도실입니다. 예.
여기가 유리창이 되어 있어가지고 안을 딱 볼 수가 있게 만들어졌네요.
아, 여기 원래 세탁실입니까?
아니, 세탁실은 저쪽에 딱 그 큰 방에 따로 있고, 예.
따로 있어요? 아, 그래요? 아, 여기는 주로, 아, 물건들, 예, 아, 이런 식으로.
예, 수납할 수 있고, 안 그러면 보통 여기 그 김치 냉장고를 좀 많이 두시더라고요.
아, 요쪽에요.
예, 예, 예.
아, 여기 큼직하니까 그럴 수 있구나.
예, 예, 예.
예, 아, 위에도 이렇게 단을 달아놔 가지고 위에도 올려놓으시고.
예.
청소기, 삼성 청소기. 요거는 제가 지금 살림 계속 <laughs> 소개해드려도 되는지 모르겠는데, 요거는 저거하고 뭐 관계가 있는 건가요?
예, 예, 이거 먼지통 <laughs> 꽂으면 먼지통 자동으로 비우는 한번 꽂아볼까, 예.
예. 아, 이것도 전에 그 2호집 같은, 아, 1호집하고 비슷한
1호집, 1호집. 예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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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
그런 거네요.
예.
아, LG 거고 요건 삼성 거다.
예, 예, 예.
예, 거기 틀리고. 자, 그러면 안방에도 테레비를 다 하셨네.
예. 예, 예, 예. 제가 테레비 매니아여가지고.
예. 아, 안방에 누워서 또 볼 수 있게끔.
예. 예, 예, 맞습니다.
예, 아, 안방에 요렇게. 자, 메이커룸이 여기에 있고요.
예.
예, 메이커룸 이렇게. 그리고 화장실입니다.
예.
예, 안방 화장실에는 샤워실 이렇게 샤워 부스 있고요.
예, 예.
예. 여기는 뭔가요?
요도 뭐 소형 팬트리 뭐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인데, 예, 옷장이라고 해야 되나?
아, 팬트리가 이렇게 또 있네요.
팬트리라고 해야 되나? 애매한 사이즈에, 예.
아, 예. 아, 방이 큰 대신에 이게 또 드레스룸이 좀 작은 느낌이네요.
예. 예, 예, 예. 예, 예, 맞습니다.
아.
예, 예, 제가 말하기 굉장히 조심스럽습니다, 제가. <laughs> 예, 뭐 좀 까면, 아이고 또 레전드랑 또 비교하나, 막 이런 또 부담감이 있어서, 예.
<laughs> 아, 그래요. 바깥도 한번, 아, 여기에 세탁기랑 여기 건조기.
예,
LG 깔맞춤이네. 예쁘다, 이것도.
예.
이 전체적으로 삼성보다는 LG가 많다.
LG가 더 많은 것 같은데. <laughs>
<laughs> <laughs> 연두님이 또 누워서 보시고 계시네요. 아이고, 예.
예, 계속 어필하는 것 같습니다. 좀 찍어달라고.
예, 잘한다고.
예.
아, 안방 바로 맞은편에 방이 또.
예, 예. 이거는 이제 저만의 공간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, 와이프는 또 그렇게 생각을 안 하더라고요.
예, 예, 예. <laughs> 이건 스타일러 하나, 아, LG 스타일러 이렇게 다 놓으셨고요.
예, 예. <laughs>
예.
그 뭐 다 LG네요. <laughs> 예.
<laughs>
그 TV도 LG로 하시지 왜 굳이 삼성으로. <laughs>
예, 좀 비싸더라고요. 큰 거는 비싸가지고, 예.
아, 비싸서 삼성으로 했다.
<laughs>
예. 요 방도 꽤 큽니다. 꽤 크고 저 문은
예, 실외기 겸 뭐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.
예.
예.
저런 게 있고.
예.
자, 마지막 세 번째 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요 방은, 아, 여기는 이제 컴퓨터하고 요런 거 둔 방인가요?
예, 예. 그 와이프가 그 재택근무를 조금 해가지고 여긴 또 와이프만의 공간.
예. 예.
예, 와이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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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, 이 방은, 예, 사모님 공간이다. 예, 아, 바깥 좋다. 와, 바람 엄청 들어오네요.
SK 제일 장점이 저는 뒤에 산도 있고 그래서 그런지 환기가 참 잘 되고 좀 바람이 시원시원하게 불어서 참 좋더라고요.
예, 예. 그러네요. 바람이 엄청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, 여기.
예, 예.
아, 네,
SK가 레전드 입주민들이 보면은 이제 SK랑 또 비교를 많이 하고 또 혁신이랑 또 비교를 많이 하고 우리가 좋니 너가 좋니 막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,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대연동 라인이 다 그러니까 똑같다는 건 아닌데 이 누가 이렇게 치고 올라가면 결국 또 다 따라오르거든요.
네, 네, 예, 예, 예.
그래서 굳이 그렇게 비교하면서 뭐 네가 좋니 내가 좋니 막 싸우고 그럴 필요는 없다.
아, 예.
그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그러면 우리 화장실 한번 볼까요?
예, 예.
예, 줄눈 반짝반짝 하겠네요.
줄로는 원래 돼 있었던 거죠.
예, 된 거를 저희가 네, 구매를 하게
예.
아, 그렇구나.
됐습니다.
야, 그럼 작년에 이사 오셨으면은 꽤 진짜 좀 무리하셨겠네요.
예. 있는 없는 용은 다 끌어모아가지고. <laughs>
<laughs> 연끌 잘 하셨다.
굉장히 잘하신 거죠.
예, 아, 따로 뭐 인테리어 하신 건 없으시죠?
예.
이게 뭐 도배만 이사 올 때 도배만 해가지고 뭐 딴 거는 뭐 손댄 건 없습니다.
그러면 뭐 계속 신경 쓰입니까, 고양이?
아니, 지금 얼굴이 커가지고 안에 못 들어가는 것 같지 않습니까?
아.
얼굴이.
<laughs>
<laughs> 뭐 할 말이 있습니까?
고양이가 좀 할 말 있는 것 같아가지고.
<laughs>
<laughs> 예. 뭐 야옹 한마디 하시죠.
아니, 냄새 맡는데. <laughs> 우리가 그동안 많은 집들을 핥아봤는데 애완동물이 있는 집은 처음인 것 같습니다.
<laughs> 예. 예. 그러네요.
예. 그래서 참 이제 오래 살 볼 일이다. <laughs> 유튜브도 참 오래 하니까 예, 이런저런 일이 생긴다.
<laughs> 예.
그거를 예.
아, 뭐 자랑할 거는 혹시 또 없습니까?
사실 집 안은 사실 84 뭐 다 똑같다고 생각을 하고 제일 자랑하고 싶은 건 입지가 정말 좋다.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그게 참 좋다.
예.
예.
본인이 생활하시면서 뭔가 편리한 점이 있었다 이런 거 좀 이야기해 주셨으면.
예. 아, 예를 들어 가지고 이제 지하철 어플 같은 거 있으면 5분 뒤에 도착 이러면 이제 그때 내려가면 딱 맞춰서 예, 막 확 뛰어가면 5분 만에 차를 탈 수 있을 정도로.
예. 예. 아, 5분 만에. 예, 예. 아, 신호 걸려도 2분 만에 왔으니까 굉장히 가깝네요. 특별히 여러 군데 보시다가 여기를 선택하신 건가요?
SK는 예전부터 좀 와이프가 잘 알고 또 지나가다 많이 보고 해서 주거 만족도가 참 높겠다 해서 타는데 뭐 전혀 불편한 것도 없고 뭐 만약에 2세가 태어난다면 뭐 초등학교도 옆에 있고 이래서 참 예, 네, 좋다고 느낍니다.
예. 아, 아, 어. 또 학교도 요 바로 앞에 있고, 예. 초품하니까 엄청 좋네요. 도서관도 있고. 아, 그래서 그러면 그 경성대나 부경대 쪽으로 또 상권도 많이 가시나요?
그렇습니다. 예, 예. 예, 예. 그래서 좀 머리 깎으러도 갈 때도 편하고 또 뭐 예, 영화 같은 것도 볼 때도 그냥 뭐 슬리퍼 신고 가기도 하고
주말에 뭐 어떻게. 아, 나왔다. 전설이 나왔다. 예, 슬리퍼 신고 가는 거.
슬리퍼 신고 가기도 하고.
예, 예, 예.
저도 레전드에서 경성대 CGV까지 슬리퍼 신고 한번 가보겠습니다.
CGV. 예. <laughs> 야, 가다가 슬리퍼 뜯어지는 거 아닙니까?
<laughs>
<laughs> 예.
더블디님, 이 발언 레전드 입주민님이 아마 뭘 하실 거예요.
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
예, 입주민님들 많이 뭐라 해주세요.
<laughs>
예.
또 저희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하시는 일 항상 다 잘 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를 또 바랍니다. 예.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저희 4호집 꼭 좀 신청해 주시면 저희가 꼭 찾아뵙겠습니다.
예, 사후집은 아닌데 이제 번외편 하나 지금 수배가 돼서 예, 예, 그거 이제 좀 기대해 주시고,
예. 번외편. 예. 아, 있죠, 있죠. 번외편이 굉장히 괜찮습니다, 또.
좀 의외의 집을, 이 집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의외의 장소를 섭외를 했습니다.
예. 장소를. 예.
예, 그거 기대해 주시고 앞으로 우리 한집줍쇼 예, 좀 더 재밌게 그렇게 잘 진행하겠습니다.
예. 네. 네. 예.
예,
그러면 번외편도 기대해 주십시오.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요, 여러분들. 안녕. 안녕해 주세요.
안녕.
안녕.
<laughs>
<laughs>